안녕하십니까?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병원 시월 신규 임용된 마흔여섯 명의 직원을 대상으로 임용장 수여식을 암센터 이 층 의행홀에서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시월 사일 신규 임용 직원 마흔여섯 명 대상으로 제팔 차 신규 직원 교육이 암센터 이 층 의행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시월 오일 본관 일 층 로비에서 호스피스의 날 기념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호스피스의 날을 기념하여 호스피스의 의미를 담은 포스터 전시와 퀴즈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가정의학과 김종성 교수가 이천이십이 년 대한가정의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kjfm 학술상을 받았습니다. 피부과 이영 교수팀의 연구 논문이 피부과 기초 연구 분야 최고 권위를 가진 국제학술지 최근호에 게재됐습니다. 의공학과 이동헌 교수가 영상의학 분야 최고 권위를 가진 국제저널 최근호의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외래진료 휴진 안내입니다. 시월 십일 월요일은 한글날 대체공휴일로 외래진료를 휴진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응급의료센터는 이십사 시간 정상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시월 첫째 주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